짠! 해초 샐러드 비빔밥이 완성됐어요. 이렇게 단 5분 만에 준비가 돼 있어서 이게 섞기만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5분? 5분 정도인가? 10분 정도, 10분도 안 걸리는 간단한 초간단 건강 해초 샐러드 비빔밥이에요. 엄청 맛있어 보이죠? 저는 항상 탄수화물, 밥은 조금 거의 이렇게 두 수저 정도, 두 수저, 그리고 야채는 많이 먹는 편이에요. 이렇지 않으면은 그냥 야채를 맥없이 먹기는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서 해초 샐러드 비빔밥. 요새 봄에 나오는 세발나물, 이거 샐러드로 해 먹으면은 딱 요때밖에 먹을 수 없는 나물이거든요. 너무 맛있어요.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. 이렇게 색을 나타내는 게 항산화 성분인 거 아시죠? 항산화 성분은 우리 면역력을, 우리 군대와 같은 역할을 하는 파수꾼 면역력을 키우는 근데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요. 이런 걸 많이 먹어야지 정말 코로나 코시국에 걸리지 않고 잘 이겨나갈 수 있는 힘이 되는 원천이에요. 이런 채소나 과일이 갖고 있는 이 색과 향. 일단 입에서 많이 씹으셔야 돼요. 그래서 위가 하는 일이 없게끔, 위는 우리 몸이 소화를 시키지 않고 질병을 치료할 수 있고 자가 치유 능력이 발동할 수 있게끔 입에서 많이 씹어서 이제 위까지 내려 보내야지 위가 다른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맛. 다 먹으면 쓰레기 1도 없고요. 주방세제 안 써도 돼요. 그냥 물로 한 번만 헹구면은, 그래서 환경도 수질도 그렇게 오염시키지 않아요. 이런 식단들은. 요새 봄동 맛있는데 봄동이 없더라고요. 봄동도 좀 거칠긴 하지만 그 햇빛을 받고서는 그 추운 땅에서 살아나는 생명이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생명력이 강한 음식들을 많이 먹어야지 우리도 건강해질 수 있거든요. 비타민. 수저는 내려놓고 100번 씹기.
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안녕하세요. 비건 다이어트 전문가 유현옥입니다. 오늘은 해초 샐러드 비빔밥을 준비하려고 해요. 다이어트라고 해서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근데 결코 어렵지 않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야채를 잘라갖고 밀프렙으로 준비를 해놔요. 그래서 그때그때 바로 담아서 먹을 수만 있게끔 준비를 해놓거든요. 그러면은 배고플 때 그 라면이나 이런 거 손 쉬운 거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해초 샐러드 비빔밥, 이 모든 해초를 이용해서 야채와 같이 먹으려고 해요. 이렇게.